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천상천하 주식주저 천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종목은 휴온스 글로벌이라는 회사입니다. 휴온스 글로벌. 아마 뭐 주식을 좀 오래 하셨 분들은 뭐 한 번쯤은 매매를 해봤을 만한 종목이 아닌가. 좀 제약바이오 쪽에 관심을 좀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뭐 미용 쪽으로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휴온스라는 회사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들어보고 아마 매매도 직접 해보신 경험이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뭐 그 정도로 이제 업력도 오래된 기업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과거에 또 주가도 상당히 좀 강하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도 뭐 재무 상태라든가 어, 전체적으로 매출, 어, 영업이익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를 제가 가지고 나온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단기적인 우리가 수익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 긍정적인 신호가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지금 현재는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음, 그렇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함께 예, 같이 매수가 또 들어가 준다면 좀 단기간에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판단에, 아, 이번 시간에는 휴온스 글로벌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핵심 부분만 좀 알면, 아, 왜 우리가 휴온스 글로벌에 대해서 지금 현재 대응이 가능하고, 어, 그에 따른 우리가 단기 수익을 좀 끌어올릴지 핵심 포인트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핵심 포인트를 잠깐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자, 휴온스 글로벌을 좀 가져 나온 이유는 일단 제약바이오 쪽을 우리가 계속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부분인데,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뭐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제약바이오 제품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 관세 적용 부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미국에서는 지금 제네릭 제품에 대해서는 관세 적용을 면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에 제네릭 주사제 다섯 종을 좀 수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휴온스 글로벌은 백 퍼센트 관세 부분에 있어서 비켜나 있다 라는 관점에 있어서 어, 그렇다면 우리가 휴온스 글로벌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대응을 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롯데바이오로직스와 바이오의약품 관련해서 어, 임상, 상업 생산에 있어서 엠오유를 좀 체결했어요. 자, 이런 부분들이 휴온스 글로벌의 주가 움직임에도 좀 긍정적이다. 어, 롯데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음, 이천이십이 년도에 늦게 출범을 해서 지금 현재 롯데바이오로직스가 그 미국 뉴욕의 시큐러스 쪽에 아, 위치하고 있는 과거에 이제 브리스톨 마이어 스퀘브라는 회사, 상당히 이제 글로벌 제약회사입니다. 엄청 큰 제약회사인데 이 회사의 바이오 생산 공장을 인수를 했었어요. 어, 롯데 바이오로직스의 공장은 어디에 있다? 아, 뉴욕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롯데 바이오로직스도 한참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과거에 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있으신 분들이, 예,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있으신 분들이 또 많이들 또 롯데로 많이 넘어갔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사람을 빼간다라고 해서 롯데와 좀 많이 신경전도 있었고, 또 이직한 직원들에 대해서 삼성 쪽에서 많이 또, 어, 소송도 걸기도 했었고, 어, 많은 좀 사회적인 좀 이슈화가 됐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아무튼 롯데바이오로직스가, 아, 지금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직한 많은 또 직원들, 연구개발하는 직원들을 통해서 단기간에, 예, 크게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비상장 회사죠. 비상장입니다. 상장이 안 되어 있는 회사예요. 음, 안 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롯데바이오로직스의 호재성, 예, 호재성 내용이 좀 나와준다. 음, 호재성 내용이 나와준다면 어디? 휴온스 글로벌이, 예, 좀 더 관심을 받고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왜? 협업 관계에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지금 롯데바이오로직스 관련된 이슈가 좀 나온다? 그러면 휴온스 글로벌이 좀 긍정적인 주가 움직임이 더 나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많이들 보면 아무래도 각 나라들마다 평균 연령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어, 우리나라도 조만간 이제 평균 연령대가 오십 대가 되는 시점이 멀지 않았습니다. 거의 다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그러다 보니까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건강 웰빙에 대해서 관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 부분에서 동사 같은 경우는 씨엠오, 씨디엠오, 음, 대리 생산을 해주고 대리로 개발해서 생산까지 해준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건강 웰빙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고, 요즘에 또 뭐 소위 이제 쿠팡이라든지 여러 이제 유통업체를 통해서 요즘에 과거에는 개인들, 그 기업들이 이제 씨엠오, 씨디엠오를 많이 또, 어, 요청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개인들이, 개인들이 오히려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자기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오히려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음, 건강 웰빙 쪽으로 해서 제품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 정도 과거와는 다르게 개인 투자자들이 물론 소액이긴 하지만 적어도 뭐 한 천만 원에서 천만 원에서 이제 억대까지 개인들이 오히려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지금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 많은 유통, 온라인 유통업체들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이 실질적인 실적에도 증가 추세를 보여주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뭐 제가 적긴 했는데 외국인과 기관들의 양매수가 상당히 좀 강하다. 음, 기술적으로도 지금 현재 단기 상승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급들의 움직임 잠깐 볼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기관과 외국인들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삼 일 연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서 좀 차트 흐름을 보더라도 어, 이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이날도 보게 되면 십일 퍼센트나 급등했어요. 장중 십사 퍼센트나 급등했었고, 그리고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다음날. 그리고 다음날 같은 경우에는 일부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어, 조정을 보여줬는데 뭐 그래봐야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조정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이 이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고 있는 분위기예요. 음, 새로운 신고가를 만드는 흐름들이 좀 나와주고 있고, 이 흐름들 오십이 주 신고가를 통해서, 어, 새로운 레벨업이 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이제 그동안 주가가 보면 대체적으로 좀 등락폭을 보여줬습니다. 상승하는가 싶으면 다시 조정받고, 상승하면 조정받고, 상승하면 조정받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약간 지루하면서도 이제 가나 싶으면 다시 크게 조정받고, 가나 싶으면 또 조정받고 이러면서 대응하기가 불편했고, 그리고 추세 이탈 신호도 좀 나왔었고, 그리고 최근에 보면 또 물량 소화 기간을 좀 두었었죠. 이랬던, 어, 휴온스 글로벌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 올라갑니다 하는 신호를 다시 한번 더 좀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우리가 좀 믿고 대응해 볼 만한 게, 다시 한번 더 신고가 움직임, 오십이 주 신고가 움직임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는 조정받으면 오히려 매수해 볼 수 있는, 또 단기 수익을 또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됩니다. 음, 그렇다면 우리가 이 부분들을 매수 매도 시점을 어떻게 잡아 나가야 될까요? 그거는 바로, 어, 여기 나왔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저 위에 전화번호 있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공이 이구육육으로 문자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뭐라고 보내주냐? 휴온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휴온. 휴온이라고 한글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게 모든 서비스는 무료로 진행되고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으로 연결을 해드릴 거예요. 음, 거기서 휴온스홀딩스 관련된 투자 전략을 비롯해서 전반적인 앞으로 나올 이슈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지금 현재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해서, 그리고 매수 비중을 어떻게 비중을 어느 정도로 가져가는 게 적정한지, 음, 그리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우리가 좀 바라보고 대응해 나가야 될지를 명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대응해 나갈 테니까 많이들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여기서는 설명하면은 뭐 제가 계속해서 누차 말씀드리고 있지만 유튜브의 정책 때문에 이게 차단되거나 아니면 노출이 잘 안됩니다, 솔직히. 예, 뭐 그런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 못하지 못하는 부분들은 구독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에서 어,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그 모든 서비스는 어떻게 진행된다? 무료로 진행됩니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그 부분들을 명확하게 투자 전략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질문하십시오. 휴온스 글로벌 신규 매수가 가능하냐? 어디서 신규 매수가 가능하냐? 아니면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는데 차익 실현을 좀 하고 싶다. 내가 저 밑에서 샀었는데 어, 어디서 차익 실현하는 게 좋겠냐? 아니면 좀 더 끌고 가는 게 좋을까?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하시면 제가 바로 저 답변을 드릴 테니까, 우리는 시간이 또 돈이지 않습니까? 아, 지금 바로 문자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아, 글이 올라오는 즉시 바로바로 어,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기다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들어오십시오.